지난주에도 은행 창구에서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 칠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어르신 한 분이 창구 직원에게 조용히 물으시더군요. 그냥 이자 조금만 더 주는 건 없나요? 직원은 몇 가지 상품을 안내했지만 어르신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나가셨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뭔가 불안하다고 느끼셨던 거죠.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식이랑 펀드 한번 해봤는데 크게 잃었어요. 이제는 그냥 안전한 데만 넣고 싶어요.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통장에 돈은 좀 있는데 이걸 어디에 어떻게 나눠둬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묵혀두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 시니어들이 겪는 가장 현실적인 고민입니다. 너무 공격적인 상품은 무섭습니다. 손실이 나면 회복할 시간도 체력도 부족하니까요. 그렇다고 그냥 통장에만 묵혀두기도 아깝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이자는 거의 없으니까요. 바로 이 사이에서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육십오 세 이상만 가입 가능한 비교적 안전한 예금과 우대 상품입니다. 어, 일부 분들은 비밀 예금이라고도 부릅니다. 실제로 숨겨진 비밀이라기보다 은행이 굳이 먼저 알려주지 않는 아는 사람만 챙겨가는 혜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건 어떤 예금이든 무조건 가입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신 왜 고령자 전용 예금 같은 상품을 꼭 한 번은 검토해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선택하고 활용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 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내 통장 속 돈을 어떻게 나눠둬야 할지 방향이 분명해지실 겁니다. <clears throat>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노후의 돈을 관리하는 목적이 뭘까요? 젊을 때는 분명했습니다. 수익률을 높이고 자산을 불리고 목돈을 만드는 게 목표였죠. 삼십 대, 사십 대에는 손실을 봐도 다시 일해서 채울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있었으니, 시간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노후는 다릅니다. 노후 재테크의 목표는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평생 쓸 돈이 끊기지 않는 것입니다. 매달 생활비가 나가고 병원비가 나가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는데 그걸 감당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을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큰돈 벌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냥 매달 통장에 이자가 꼬박꼬박 들어오는 게 보이면 그것만으로도 잠이 잘 와요. 이게 바로 노후 재테크의 본질입니다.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손실을 되돌릴 시간도 체력도 기회도 줄어듭니다. 주식이 떨어졌다고 십 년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펀드가 마이너스라고 다시 일해서 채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얼마를 버느냐보다 얼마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예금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팅, 아닙니다. 같은 예금이라도 여러분의 나이에 따라 금리와 조건에서 혜택을 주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고령자 우대 예금, 시니어 전용 적금, 육십오 세 이상 특별 금리 상품 등 이름은 다양하지만 핵심은 같습니다. 나이가 자격 조건이 되는 상품입니다. 젊었을 때는 받을 수 없었던 혜택을 지금은 나이 덕분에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은행들이 이런 상품을 운영하지만 적극적으로 홍보하지는 않습니다. 창구에 가서 물어보면 안내해 주지만 굳이 먼저 이런 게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만 챙겨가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이제 이 정보를 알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도 곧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 전용 예금이 보통 어떤 구조를 가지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정 은행이나 상품 이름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전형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특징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첫째, 나이 조건입니다. 대부분 가입 시점 기준으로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일부 상품은 부부 중 한 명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가입 가능이라는 조건을 두기도 합니다. 이 점을 잘 활용하시면 배우자와 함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니는 금리 구조입니다. 기본 금리에 우대금리가 추가로 붙는 형태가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 정기예금 금리가 연 삼 퍼센트라면 육십오 세 이상 전용 상품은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조금 더 얹어주는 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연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같은 비현실적인 고수익을 기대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상품은 대부분 위험이 크거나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대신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준에서 약간의 우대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천만 원을 넣어두더라도 일반 예금보다 고령자 우대 상품을 쓰면 매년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크지 않아 보이지만 십 년, 이십 년 누적되면 생활비 한 달치, 두 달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셋째, 예치기간입니다. 대부분 육 개월, 일 년, 이 년 같은 비교적 짧은 기간부터 중간 기간까지 다양합니다. 너무 길게 묶지 않아도 일정 수준의 금리를 주는 구조가 많습니다. 이게 시니어에게는 유리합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넷째, 예금자 보호입니다. 일정 한도 내에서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상품이 자동으로 보호되는 건 아닙니다. 가입 전에 반드시 은행 직원에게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인가요? 라고 물어보셔야 합니다. 아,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이런 상품들이 왜 중요할까요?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일반 예금보다 조금 더 나은 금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같은 금액을 넣어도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지만 노후 생활비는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둘째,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입니다. 매달 혹은 만기에 얼마가 들어오는지 계산이 가능합니다.
주식처럼 매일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다. 펀드처럼 갑자기 손실이 나지도 않습니다. 노후에는 이런 예측 가능한 돈이 심리적으로 큰 힘이 됩니다. 통장에 매달 이자가 꼬박꼬박 찍히는 걸 보면 아, 내 생활비가 지켜지고 있구나 하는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돈의 액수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음, 셋째, 복잡하지 않습니다. 주식은 종목을 고르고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고 매일 시세를 확인해야 합니다. 펀드도 종류가 많고 운용 보고서를 읽어야 합니다. 하지만 예금은 구조가 비교적 단순합니다. 넣고 기간을 정하고 만기에 받는 겁니다. 시니어에게는 이런 단순함이 오히려 장점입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중도 해지 시 손해입니다. 급히 돈이 필요해서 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깨게 되면 처음 기대했던 이자보다 훨씬 적게 받게 됩니다. 심한 경우 거의 이자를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예치 기간 동안 절대 쓰지 않을 여유 자금으로만 가입하셔야 합니다. 이 돈은 이 년 동안 안 써도 된다 라는 확신이 있을 때만 이 년짜리를 선택하는 겁니다. 둘째, 복합상품주의입니다. 가끔 예금처럼 보이지만 안에 투자나 보험이 섞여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가입 전에 이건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인가요? 손실 가능성은 없나요? 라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모르겠으면 여러 번 물어보세요. 하나를 밖으로 신터 되면은 게요. 신내는 아닙니다. 내 돈을 지키는 당연한 행동입니다. 셋째, 예금 하나에 올인하는 위험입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상품이라도 가진 돈을 전부 한 곳에 넣는 건 위험합니다. 생활비 통장, 비상자금, 의료비 예비금 등을 먼저 확보하고 그 다음에 여유자금을 예금에 넣는 게 순서입니다. 분산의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한 바구니에 계란을 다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죠? 노후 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잔나, 그럼 이제 실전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우대 예금을 실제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다섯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매달 쓰는 돈과 일 년 이상 묶어둘 수 있는 돈을 나누는 겁니다. 생활비와 비상자금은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입출금 자유통장에 두세요. 최소 육 개월치 생활비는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병원비, 경조사비, 갑작스러운 수리비 등을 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정말로 당분간 안 써도 되는 돈만 육십오 세 이상 우대 예금에 넣는 겁니다. 이렇게 역할을 나누면 마음이 편합니다. 삼 년, 오 년씩 길게 묶으면 금리가 조금 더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에는 유연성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이 있다면 전부를 삼 년에 묶기보다 오백만 원은 일 년, 오백만 원은 이 년으로 나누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매년 만기가 돌아오는 구조가 됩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만기 돈을 더 높은 금리로 다시 넣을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도 이미 높은 금리로 묶어둔 돈이 있으니 손해가 적습니다. 이걸 니는 만기 분산이라고 합니다. 주 유용한 or 유효한 방법입니다. 은행마다 고령자 우대 조건과 금리가 다릅니다.
한 군데만 듣고 바로 가입하지 마세요. 최소 스물세 곳은 비교해 보세요. 비교하실 때는 금리, 예금자 보호 여부, 중도 해지 시 이자율, 부가 서비스 등 확인하세요. 전화 몇, 몇 통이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우대 예금 조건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가능하면 자녀와 함께 은행을 방문하거나 온라인 상품 설명을 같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녀 세대가 금융정보에 더 익숙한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 하지만 기억하세요. 내, 내 돈의 주인은 결국 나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본인이 이해하고 납득하지 못했다면 가입하지 마세요. 반대로 자녀가 반대해도 본인이 충분히 검토하고 확신이 선다면 그건 본인의 결정입니다. 노후 자산은 결국 본인이 관리하고 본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조언은 들어도 결정은 스스로 하셔야 합니다. 예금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물가 상승을 완전히 따라가지는 못합니다. 만약 물가가 연 삼 퍼센트 오르는데 예금 금리가 삼 퍼센트라면 실질적으로는 제자리인 셈입니다. 이걸 알아야 합니다. 흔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소액의 적립식 상품이나 아주 안전한 수준의 추가 수단을 두 번째 기둥으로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의 초점은 예금입니다. 왜냐하면 예금이라는 첫 번째 안전 기둥을 먼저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기초가 단단해야 그 위에 무엇을 쌓든 안전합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도록 이 육 일까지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하나씩 하나씩 따라해 보세요. 첫째, 내 통장 잔액과 예적금을 모두 적어본다. 종이에 적거나 가계부에 정리하세요. 현재 상황을 아는 게 첫걸음입니다. 오 분이면 됩니다. 둘째, 일 년 이상 쓰지 않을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 대략 계산해 본다. 생활비, 비상자금, 의료비 예비금을 빼고 남는 돈이 얼마인지 파악하세요. 셋째, 거래하는 은행에 전화해서 육십오 세 이상 우대 예금, 고령자 전용 상품이 뭐가 있는지 물어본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모른다고 혼내지 않습니다. 물어보는 게 당연합니다. 넷째, 다른 은행 한두 곳에도 똑같이 문의해 본다. <laughs> 그는 비교가 힘입니다. 한 곳만 듣지 마세요. 다섯째, 중도 해지 시 이자, 예금자 보호 여부를 꼭 확인한다. 이건 협상이 아닙니다. 반드시 물어봐야 하는 필수 항목입니다. 여섯째, 자녀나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내가 이런 상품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같이 봐줄래? 라고 부탁한다. 혼자 결정하기 부담스러우면 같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단 결정은 본인이 하세요. 일곱째, 한 번에 큰 금액을 넣지 말고 테스트 겸 소액으로 먼저 시작해본다. 이백만 원, 삼백만 원으로 먼저 시작해보세요. 경험이 쌓이면 금액을 늘려도 됩니다. 이 한 가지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노후 자산 관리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노후 재테크의 목표는 절대 망하지 않는 것, 평생 쓸 생활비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안전한 예금과 고령자 전용 우대 상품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금 하나가 노후 전체를 극적으로 바꾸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큰 안정감을 만듭니다. 매달 통장에 이자가 찍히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잠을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예금에 무심하셨던 건 잘못이 아닙니다. 다만 이제는 여러분의 나이가 우대 조건이 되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는 볼 수 없었던 문이 지금 여러분 앞에 열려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끄시기 전에 거래하는 은행 이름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니면 이번 주 안에 꼭 한번 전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육십오 세 이상에게만 주는 우대 예금이 있는지, 제가 가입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 한 문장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의 이자와 마음의 평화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지켜져야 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 생활비를 확 줄이는 집구조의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를 저는 끝까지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